안녕하세요. 저는 인천에 살고 있는 60대 주부입니다. 저는 지인 소개로 삼사오를 알게 돼서 한규남 원장님한테 상담을 받아서 2월 29일 날 제가 수술을 받았습니다. 수술은 제가 플러스 마이너스 리프팅이랑 하안검, 그다음 이마 내시경 거상을 했습니다. 사실 제가 처음 수술하는 거라 부기나 멍이 제일 걱정이 많았어요. 근데 이제 다른 데서 수술한 사람들을 이렇게 얼굴을 보면 부기하고 멍이 상당히 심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수술할 때 사실 걱정은 했지만 깨어났을 때 딱 보니까 그냥 거의 뭐 그냥 잠자고 난 정도의 푸석함? 그리고 이제 멍은 사실 걱정 외로 이제 제가 수면 내시경을 받았기 때문에 거의 뭐 통증 없이 또 받았지만 멍도 거의 없었고, 제가 이제 하안검 라인 쪽에만 이제 제가 멍이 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리프팅을 하면서 제가 이제 밴드를 해야 되는 상황이라 또 첫날 그 수술하는 날 제가 그 금식을 해야 돼서 식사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유동식을 이틀 먹었어요. 왜 그러냐면 그거는 밴드를 이틀 해야 되고, 그 이후로는 이제 밴드를 착용을 제가 4시간에서 6시간을 제가 이제 알아서 하는 타임이 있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일반식으로 잘 먹었던 것 같아요. 수술 만족도는 뭐 제가 제 자신을 봤을 때 솔직한 얘기로 저희 나이에는 어떤 뭐 관리를 한다고 하더라도 최고로 고민되는 게 주름 부분이에요. 그래서 저는 그런 부분들이 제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 솔직히 굉장히 만족을 했고요. 뭐 100% 다 없어질 수는 없지만 그래도 제가 젊어졌다는 거에 대해서 제가 자존감도 올라가고 또 사진 찍고 뭐 하는 부분에서도 제가 굉장히 즐겁고요. 화장도 또 즐겁고. 그리고 저는 이제 솔직한 얘기로 기성복은 어딜 가더라도 제가 돈을 주고 살 수 있지만 맞춤은 저희가 생각할 때 디자인을 고르고 또 그 사람의 눈썰미나 손기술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어떻게 보면은 한규남 원장님을 만나서 한규남 원장님의 그 세세한 그 세심한 그 성격, 그 다음에 디테일하게 그 꼼꼼하신 부분에 대해서 저는 그 손기술이나 여러 가지 진짜 제가 매직을 했다고 하면은 그 정도의 느낌이라고 할까? 그러니까 그 선택은 어떻게 보면은 성형외과는 무수히 많지만 어떻게 보면 맛집이 다 따로 있듯이 이쪽 부분에서는 한규남 원장님한테 제가 만난 게 굉장히 행운인 것 같아요. 네, 첫 번째는 제가 이제 이미지 자체가 강했었는데 그런 부분이 굉장히 부드러워지고, 그 다음에 이미지 자체가 이제 아무래도 나이 들어서 관리를 하더라도 주름이 많았던 게 제 눈에 안 보이니까 그런 부분이 젊어진 거에 대해서 제가 굉장히 만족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 두 번째는 제가 이제 그 전에 화장을 해도 또 사진을 찍어도 제 모습이 너무 싫었어요. 왜냐하면 세월에는 장사가 없기 때문에 제가 그건 어떻게 관리를 한다고 해도 할 수 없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의술의 힘을 빌어서 제가 이제 그런 거에서 좀 만족도가 굉장히 높이 올라갔고요. 세 번째는 수술 후에 제가 이제 아무래도 자신감 없던 부분을 제가 이제 아무래도 자신감이 이제 외출을 하더라도 그렇고 친구들을 만나서 이제 당당하게 제가 이렇게 화장을 해도 제 자신이 이뻐 보이는 부분에 대해서는 자기 만족이긴 하지만 그런 부분이 굉장히 많이 업돼서 제가 좋았던 것 같아요. 네, 저는 아무래도 나이가 있으니까 약간 이런 이중턱이라든지 눈밑 처짐이라든지, 그리고 제가 이 인상이 굉장히 이렇게 강했어요. 왜냐하면 눈두덩이가 처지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좀 남들이 봤을 때는 좀 인상이 강해 보인다. 그래서 이제 상담을 받고 플러스 마이너스 리프팅을 하면서 턱에서 지방을 빼서 그 지방 뺀 거를 팔자, 눈 밑, 그 다음에 이마 내시경 거상을 하면서 제가 그렇게 이식을 했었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하안검을 하면서 이제 눈 밑에다가 지방을 이식을 했고요. 그래서 세 번째는 이마 내시경 거상을 했어요. 눈썹하고 눈가 사이가 아무래도 좁아지면 이게 처짐이 있기 때문에 약간 뭐랄까 좀 답답하고 인상도 강해 보이는데, 그 이마 내시경 거상을 하면서 올려줘서 약간 눈매도 좀 시원해 보이고 눈도 아무래도 좀 밝아진 것 같아요. 저는 2월 말경에 수술을 해서 지금 6개월 차 접어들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어디를 나가도 60대지만 50대라고 다들 이렇게 말씀들 해주시고요. 지인들은 수술이 너무 자연스럽게 잘 됐다고 어디서 했냐고 지금 다들 그렇게 얘기를 하셔요. 그래서 저는 어느 부분에서는 세월의 흔적이라는 거는 관리를 한다고 해도 제가 할 수 있는 한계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번에 수술한 거에 대해서 대단히 만족을 하고 있고요. 또 어떻게 보면 성형은 무수히 많은 성형외과 중에서도 저는 맛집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또 그 안에는 또 원장님들의 손기술도 필요를 하겠지만 저는 삼사오 성형외과에서 제가 지금 수술 받은 거에 대해서는 더 어떻게 보면 더 만족을 하고 있고요. 다시 60대에서 50대로 다시 세월을 거꾸로 살지만 그래도 외모적인 거지만은 그래도 제가 스스로 만족을 하고 자존감이 높아졌다는 게 저는 굉장히 제 자신이 흡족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를 다시 태어나게 해주신 한규남 원장님께 굉장히 감사 말씀드리고요. 지금은 너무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